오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반갑다 얘들아. <laughs>
가요. 예전에는 오, 이렇게 오빠 하면 쑥스러워가지고 아, 네, 안녕하세요 하는데 반갑다 얘들 벌써 이렇게 아주 처녀스러워졌어요. 자, 오늘 여러분에게 즐거운 노래 전달해 드릴 텐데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 옷은 거두고 난 다음에 달라진 게 뭐가 있어요?
일단은 뭐 아무도 모르는 신인 가수에서 이제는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아, 포천의 아들 하면은 이제 아침마당에 나온 애라고 이제 알아주시니까 그것부터가 너무 달라졌죠.
아, 아. 또 하나.
그리고 아침마당 나가기 전에 제가 일도 없고 뭐 돈도 없고 이래가지고 거리에서 군고구마 팔았었잖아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보셨죠? 근데 이제 군고구마 안 팔아도 되고요.
<laughs>
네, 그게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들의 응원해주신 덕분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만나면 어, 팬분들이 할머니 잘 지내시나? 잘 지내요?
아, 맞아요. 예.
어머니 미용실은 잘 돼요? 하고 물어봐요. <laughs> 어떻게 지내세요, 할머니는?
할머니 너무 건강하게 잘 계시고 엄마 미용실도 아침마당 나간 이후에 아주 대박.
음. 어, 대박, 대박. 박수!
대박 났다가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왜요? 왜?
잠깐 대박 나는가 싶더니 원래대로 돌아왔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저뿐만이 아니라 가족들도 다 같이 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음. 아유, 좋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자, 우리가 배운 노래, 이 노래가 엘리베이터에서요, 음악이 조금 바뀌면서 제목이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로 바뀌었어요. 제목이 뭐라고요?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어차피 계단 말고 집어넣어도 상관없는 게 맨 끝에 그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춤을 배웠는데 한번 봐야 돼요.
네.
우리 원래 이 춤을 본인이 개발했대요. 자, 한번 우리가 배운 거 한번 제가 가르쳐드린 거 계단 두 번 시작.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잘하죠?
파도 치는 것 같았어요.
네.
예.
언제 배웠냐고 한번 물어봐줘요.
언제 배우셨어요? 지금 배우셨다는데요?
<laughs> 어휴. 자, 그럼 여러분도 오빠 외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 이리저리 돌아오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 어금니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자, 우리 이쪽부터 사랑아 멀어진 나의 사랑, 이번에 우리 좀 내리마 보고픈 나의 사랑, 다같이 어허야 어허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헤이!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박수! 손머리 위로! 헤이! 소리 질러! 자, 여러분 두 번 때리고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이번에 이쪽부터 사랑아 사랑아 멀어진 나의 사랑아, 반대로 내리마 내리마 어두운 나의 사랑아, 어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한 번 더. 헤이! 계단 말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 노래 맨 마지막에 이렇게 율동을 집어넣게 된 이유가 뭐예요?
아, 원래는 제가 그냥 이렇게 가만히 꼿꼿하게 서서 노래하는 걸 좋아하는 가수였어요.
아, 원래.
왜, 왜냐면 제가 몸치거든요.
원래 좋아했던 가수가 어, 신유.
네. 네, 신유, 신유 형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도 그런 영향을 받았었는데 성격이 또 그렇지 않아가지고 좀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어, 아, 예. 음. 아.
그래서 한 번씩 넣어봤어요. 계단 뭐 이렇게 넣어보고 엘리베이터 이렇게도 해보고 했는데 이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한번 손을 한번 흔들어 봤더니 좋아해 주시고 무릎까지 같이 흔드니까 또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어. 어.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아.
이걸 같이 해야 또 좋아, 더 좋아해 주십니다. 한번 노래 한번 불러봐 주세요. 셋, 넷, 계단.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요 표정을
입을 이렇게 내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왜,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섹시하게.
섹시해 보여요.
섹시. 자, 일 조. 섹시하게 한번 해보시죠. 시작. 계단만 일 조. 입. 이거는 섹시한 게 아니라 뭐가 열받아가지고. <laughs> 아, 이 조는요, 얼마나 잘하네. 이 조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잘했습니다. 자, 그만큼요, 여유로워졌어요. 예전에는 그냥 노래하기 급급하다면 지금은 대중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자꾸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오승 거둔 사람들 참 많아요. 예, 처음 시작을 박서진 군부터 시작해서 쭉쭉 나와 있고요. 우리 노래교실에 왔던 가수 중에 세 분이 일, 아, 오승을 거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임영웅, 그 다음 뒤에 이어서 천재원, 그 뒤에서 성국이. 이렇게 성국이가 원래 성국이가 상도 해가지고 나상도하고 원래 돌았던 친구입니다. 근데 이제 서로 독립을 따로 해서 한 거죠. 자, 이렇게 어, 노래교실에서 또 이렇게 알려지면서 특히 임영웅이라는 친구는 참 이름도 이뻐. 영웅, 영웅, 임영웅. 어떻게 영웅이 될 줄 알고 이렇게 미리 아버님이 선견지명으로, 사실 사람들이 임영웅 그러면 어, 예명인 줄 알아요. 근데 이게 진짜 본명이에요.
네, 제 본명입니다. 원래는 근데 또 이제 데뷔할 때 이름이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바꿀라 그랬었어요.
어.
성, 성이 임 하고 다쳐버리니까.
아, 다르니까. 그래요. 맞아요.
예, 그래서 뭐 나영웅 뭐 이러면서 뭐 좀 열린 발음으로 바꿀까도 했었는데 어떻게 그냥 본명을 쓰길 잘한 것 같아요.
네. 어. 음. 잘했어요. 우리가 지금은 아버님이 지어주신 이름이 아주 잘 어, 먹혀서 가고 또 지금은 빛나는 이름이 됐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실 거죠? 자, 손 들어. 아죠? 자, 이천십구 년도 변함없이 이제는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로 여러분 대박 나라고 뚫어주세요. 하나, 둘, 셋. 뚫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노래 나오고 나서 사실 우리가 어, 멋이 중원디로 사실 배우고 멋이 중원디 이거 하고 나서 우리 노래교실 돌아오고 작년에 사월 달에 광호에도 이 학년 수학여행 때 동해로 또 일일 교사.